지난 시간까지 했던 거 평면좌표의 좀 심화 이야기 있잖아. 그걸 좀 정리를 한번 해보고 직선 넘어갈게요. 오케이? 직선 넘어갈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내분점의 활용이거든요. 내분점의 활용. 뭐 했어? 좀 아까도 내 풀이하면서 보여드렸던 거. 그죠? 메넬라우스 정리, 체바의 정리. 그죠? 메넬라우스 체바의 정리는 좀 원활하게 쓰세요. 쓰시고 이게 이제 객관식 아니고 서술형이면 문제가 있겠지만 그거 풀면 서술형 아니면은 무조건 빠르지 않겠니 풀이가? 그지? 그런 구조죠? 문제가. 그런 구조일 거고 체바 요 세 개의 곱이 뭐? 이 세 개의 곱과 같다. 그지? 메넬라우스 여기로 갈까? 이 세 개의 곱이 이거의 곱과 같다. 가능하죠? 여러분 상상을 해봐. 보통 이거에 이거의 길이비를 주라고 할 텐데 여기의 길이비는 여기의 길이비는 줄 거 아니야. 원래 어떻게 풀어야 돼? 이 점 구하고 이 직선 잡고 이 점 구하고 이 직선 잡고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고 이 직선 잡고 이 직선 사이의 교점을 구하고 몇 대 몇인지 보셔야 돼. 연산 시간이 아무리 빨라도 5분 이내로 안 될걸? 그지? 근데 깡총 몇 분만 하면 끝나잖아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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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잖아. 오케이? 기억하시는 걸로. 또 하나요. 지난 시간에 내가 얘를 증명을 못하고 끝내버렸더라고. 다시 보니까 좀 그렇다. 다시 한번 증명을 해드릴게. 여기서 적당한 비율을 이렇게 내분하고 내분하고 내분해가지고 새로운 삼각형을 만들어. 요 삼각형이 언제 넓이가 최소가 될까? 이 문제였잖아, 민호. 맞지? 기억나지? 그치? 증명해드릴게. 왜 저게 중점일 수밖에 없는지. 오케이? 이를 그냥 m대 1로 내분했다고 칠게. 괜찮지? 얘 m대 1이고 얘도 m대 1이야. 요 전체 넓이를 그냥 S라고 할게요. 삼각형 전체 넓이야. 요 넓이 한번 살펴볼래? 요 넓이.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하고, 그럼 요 길이가 이제 맞은변이니까 B가 되고, 요 길이가 뭐인 거야? C인 거죠. 그럼 S가 뭐니? 2분의 1에 BC의 sin A죠. 중학교 나왔지? 그지? 맞지? 그럼 요 넓이, 요 넓이. 요 길이는, 그러니까 저 넓이, 요 넓이 여기다 쓸게요. 2분의 1에 C에 M 더하기 1분의 M이지. 요 길이가.
요 길이는 b에 m 더하기 1분의 1이죠. 거기에 sin a가 곱해지는 거지. 저 넓이가. 하실 수 있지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렇게 된다. 1대 m 더하기 1의 제곱분의 n이에요. 그러면 여기 얘도 여기 얘도 마찬가지 아닐까? 맞아? 그러면 이 삼각형 이렇게 맞네. 요 삼각형의 넓이는 S에서 2분의 아니 m 더하기 1의 제곱분의 3m을 뺀 거지. 얘 뭐는 최소값은 얘 최대값일 때지, 그지? 얘 최대값을 지금부터 구해볼게. 분모가 m제곱 더하기 2m 더하기 1분의 3m이야. m이야? 내일 쉬지 너네.
네. 부처님 오시네요.
난 내일 쉬지로.
근데 왜 불교만 아니셔요? 아니, 불교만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분자 분모를 m으로 나눌게.
내일 부처. 내일 부처.
m 3 이렇게 되고요. 얘 m으로 나누면 m이고 뒤에 숫자 m 뺄게 이렇게.
내일 부처.
얘의 뭐야?
내일
최대죠. 얘의 뭐야? 최소죠. 수학과 공부하면 대답 좀 해봐. M 더하기 n분의 1의 최소, 양수, 합의 최소.
1.
뭔 이론이야? 양수, 두 양수의 합의 최소. 산술평균, 기하평균의 관계.
아,
배웠어, 괜찮아? 네. 오케이. 얘가 산술평균, 기하평균의 관계란 말이야. 산술기하가 중요해요? 졸라게 중요해요.
진짜요?
아, 산술기하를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핫발한 사람들이 되면 얘 중요성을 강조를 안 해.
언제 배워요?
미친 사람들이. 얘는 겁나 중요한 거야. 미친 듯이.
언제 배워요? 언제 배워요?
배웠던
수학하. 수학하 영재단원이라 너네가 특강 안 했을 거야. 얘가 합이 최소가 되는 순간이 얘 같을 때거든? M이 n분의 1이랑 같은 거야. m제곱이 1이고 m이 양수잖아. M이 1일 때야. 중점이 확인되죠. 그지? 중점일 때야. 잘 봐. 잘 봐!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. M 대 N, M 대 N, M 대 N으로 내분해서 이 삼각형을 만들어. 요 문제는 그러면 두 개밖에 안 나와. 첫 번째 뭘까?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물어보는 거야. 그럼 얘 무게중심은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같다 했잖아. Why?
피샤시오. 와? <laughs> Why? 닮았으니까. Similar. 오케이?
Simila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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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닮았다고. 그러니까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일치하는 거야. 두 번째는 방금 한 거야. 넓이의 최소야. 그럼 뭐라고? 이게 중점일 때란 말이야. 물어보자. 저 큰 삼각형의 넓이가 S야. 이게 몇 분의 몇이야?
4분의 1.
4분의 1이지. 4분의 1이지. 저렇게 대답해야 중요한 거야. 닮은 도형이잖아. 1대2. 길이비가. 넓이비.
4대1.
1대4. 그지? 4분의 1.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. 그럼 봐. 지난 시간에 이런 문제였거든요. 직각삼각형이었고 요 길이가 2고 요 길이가 4였단 말이야. 대충 점 내분점 이렇게 잡아가지고 얘가 언제 최소 넓이가 얼마냐는 얘기였거든. 넓이는 일단 뭐야? 1이겠네. 그지? 얘 1대1 그런 거잖아. 그지? 그때 아마 1대 1-t였나? 이런 것도 기억해. 그지? t가 2분의 1일 때겠네. 아니야. t 대 1-t였다. 맞지? 2분의 1일 때 1대 1이 되잖아. T가 2분의 1일 때 최소값 1을 가진다는 얘기지. 보자마자 느낄 수 있잖아. 증명도 해드렸잖아. 그치? 만약에 이게 서술형 나오면 어떻게 해? 나는 이 증명을 쓰는 게 자료 쓰는 것보다 빠를 것 같은데. 이것 때문에 깎일라나? EBS에서 공부했습니다 하면 되지. EBS 선행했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안 까더라고. 진짜로.
먹혀요?
학원에서 배웠잖아 너!
김혜경 쌤이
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요, 저 EBS 배웠는데.
저희
인강 못 들었어 물어야 돼요.
수학하는 선생님 아무거나 얘기해야지. 대충 아무 정성재 그러면 되지 뭐.
정선생. 정선생.
<laughs> 정 뭐. 아, 그래 하면 되지 뭐.
한서원.
그러면 안 까더라고 선생님. 진짜로.
저희 쌤은 깡.
근데 이거 EBS에서 안 하겠지? 강의 갖고 와봐. 그럼 좆된 거 아니야. <laughs> EBS에서 강의 안 했다니까. 저런 얘기를 해.
강의 가지고 가면 선생님이 이거 동영상 EBS처럼 편집해 주셔야 돼요.
이제 편집.
미친놈.
저기 밑에다가 EBS 로고 달아요.
내분의 활용에 관련한 두 문제 좀 봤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게 또 하나 했던 게 뭐였? 하나 더 있었는데 뭐 있었지? 저거 말고 아, 수체로서 정리, 그지? 수체 정리. 다시 한번 우리 완벽하게 좀 외워보자, 아저씨.
증명이 궁금은 하니? 여기가 M, 여기가 N, A, L, B. 이게 쓰는 이유는 제곱하기 위해서야. 이 그림 전체를 뭐 C라고 하자. 불러봐. A 제곱 N 더하기
N 2제곱
2제곱 M 은
M C 곱하기 L 제곱 N
C 곱하기 L 제곱 더하기 M N. N은 길이다. B가 아니야 얘는. 그러니까 보통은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학교 내신에서 진짜로 중선을 내는 사람은 거의 없어. 대충 뭐 이게 1대3 정도? 1대2 해보자. 1대2. 1대2 해보자. 아니야. 문제를 지난번에 내가 여기 이거 했나? 어디냐? 어딨냐? 여기 11페이지에 그 직각삼각형 빗변이 4인 거 그거 내가 했니? 했지? 그지? 했지? 그런 형태로 보통 내니까 25번을 다시 한번 해볼게. 25번 다시 한번 해볼게. 얘가 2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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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A고 B고 6, 2구 4네. 그지? A 또 구해보자. A. A. 불러봐. 36 곱하기 아이고 16 곱하기 2는
4
A제곱 더하기 8의 6배. 맞아? 되지? B에 관련한 식 불러봐. 36 곱하기 2 더하기 16 곱하기 4는 6배 B제곱 더하기 8. 되죠? 변변 더하면 답 나올 것 같다고. 그지? 36 곱하기 6 16 곱하기 6 6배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더하기 8 곱하기 6이 2개. 맞죠? 6 약분하고 50인가요? 16 빼는 거네. 그죠? 깔끔하잖아. 그지? 할 수 있죠? 지난 시간에 안 한 건데 요 문제 하나만 하고 딱 직선 넘어갈게. 어디 있냐면 애들이 이거를 그 10페이지의 맨 앞에 문제거든요? 10페이지 맨 앞에 문제 봐봐.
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. 오케이? 여기 이 길이가 지금 6인데 5대 1로 이렇게 내분한 거야. 오케이 말이? 근데 여기는 몇 대 몇인지 몇 대 몇인지를 몰라. 그래가지고 이 삼각형 이렇게 만들었거든? 대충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삼각형 무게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, 노란색에. 근데 원래 이게 무게중심하고 똑같다는 거야. 어? 그래서 구하는 게 여기가 지금 4거든요? 여기가 지금 4인데 C2 대 B이니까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냐 이거야. 그림이 좀 거시기하네. 대충 뭐 이런 느낌으로 여기 점 G가 있는 거야. 야, 내가 내 얘기 잘 들어봐봐. 그럼 얘가 5대 1, 5대 1이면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하고 얘 무게중심이 같지? 그건 지금 배운 거잖아, 성우야, 맞지? 잘 들어, 인마. 졸지 말고. 졸라 중요한 얘기니까. 학교 선생님한테는 죽어도 못 듣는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. 얘가 5대 1이고 5대 1이면 얘 무게중심은 원래 무게중심하고 같다는 얘기 했잖아. 근데 B가 안 써있단 말이야. 그럼 이게 5대 1이야? 자, 고민 잘해봐. 5대 1이야?
네.
왜?
무게중심.
아니, 이 새끼야. 얘를 5대 1이 아니고 다른 비율로 쪼개가지고 이쪽에 있는 얘를 비율을 조정하면 되잖아. 여기 비율을 조정해가지고 무게중심을 만들 수 있어, 없어? 없어! 왜? 왜?
하나밖에 없어서.
하, 얘 너무 더럽게 없네. 왜 없어? 이 문제는?
안 맞나? 아닌데.
한 명만, 한 명만 제발. 이 문제 왜 여기가 5대 1이 필연적으로 그래? 어?
저기는 움직.
어, 뭐라고? 그러니까 문제가 내 얘기 잘 들어봐. 이렇게 생긴 대충 정삼각형이 있다고 치자. 여기 5대 1 이렇게 내분을 해. 5대 1이야. 얘는 안 알려줬어. 얘도 안 알려줬어. 이렇게 새로 만들었더니 원래 삼각형이랑 무게중심이 똑같대. 그럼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지? 미친 새끼. 이게 답이야. 답이 없다고. 얘는 이 비율을 굳이 5대1로 안 하더라도 적절하게 이 비율 조정을 비율 조정해서 원래 무게중심으로 만들 수 있어요. 얘는 5대1이 필연이야. 왜? 그래! 직각삼각형이야. 왜? X좌표가 안 변해요. 그러니까 여기 딱 하고 찍힐 수 있는 점이 유일하게 5대1 내분점이란 말이야.
X좌표가 안 변하기 때문에 여기 X좌표 고정이란 말이야. 뭔 말 알? 좋은 문제라서 잠깐 소개해봤어요.
갑자기 차분해지셨네.
어? 어? 손 PD?
네?
끊어.
안 될까요?
아니, 아니, 그 위에 내용.